칠십 인 합숙. 칠십 인 합숙 언약. 누가복음 십 장 일 절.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. 칠십 인 합숙. 스무 가지 성경적 전도 전략 칠십 인 합숙이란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 외에 칠십 명을 세우셔서 전도하게 하셨던 것처럼 성경적 훈련을 통해 하나님께서 전도에 어떤 시간표를 가지고 계신가를 이해시키는 것입니다. 칠십 인 합숙 훈련은 현장 일꾼을 세우며 전도 현장에 전달할 메시지를 준비하기 위해 받는 훈련입니다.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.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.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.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. 그 후에 주께서 따로 그 후에 주께서 따로 그 후에 주께서 따로. 온 땅에 복음이 증거되길 원하시는 하나님, 열두 명의 제자 외에 칠십 인 제자를 훈련시켜 보내신 것처럼 칠십 인 훈련을 통해 현장의 제자로 준비되게 하시고 현장의 제자를 찾게 하옵소서. 훈련을 통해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게 하시고 영안이 열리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칠십 인 합숙 언약. 누가복음 십 장 일 절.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.